충성TV, 자, 오늘은 일미 양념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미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가지고 물에 한번 담갔다가 소그리에 받치든지 아니면 샤워를 한번 시켜야만이 딱딱한 게 좀 없어집니다. 자, 양념장을 지금 볶아놨는데요. 자, 양념 베이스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추장 들어가야 되고요. 식용유, 소주, 참기름, 맛간장, 굴소스, 설탕, 물엿, 후추, 생강, 간마늘, 자, 요렇게 넣어가지고 물을 조금만 넣고요. 자, 오늘은 특별히 제가 하얀 거는, 자, 마요네즈를 좀 넣습니다. 마요네즈를 넣으면은 좀 고소하기 때문에, 자, 요렇게 볶아 가지고 최대한 좀 어느 정도 식히고 난 뒤에, 자, 일미를 넣고, 자, 무치면 되겠습니다. 정말로, 예, 자, 이렇게 하면은 정말로 고급 일미 양념 무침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넣고 제가 한번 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바지리하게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자, 무치면서 양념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추장, 고춧가루, 소주, 식용유, 자, 굴소스, 맛간장, 설탕, 물엿, 자, 후추, 생강, 간마늘, 자, 그 양에 맞춰서, 자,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일미뿐만이 아니고 이 양념 베이스로 지포라든지 뼈지포라든지 여러가지 양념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요리는 정확한 답이 없습니다. 응용입니다. 자, 오늘 일미 양념무침 제가 한번 만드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